한국애란협회 화예품 전국대회 대상을 차지한 황화소심 보름달입니다. 우수상을 받은 홍화소심 화산입니다. 금상을 차지한 무명황화입니다. 어, 색감, 색감 좋죠. 홍화, 홍정입니다. 오른쪽 꽃잎과 왼쪽 꽃잎 색깔이 차이가 나네요. 서서히 발색이 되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홍화의 발색 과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무명 산반소심입니다. 색감이 특이하네요. 여기도 일어라가 많이 출품이 되었네요. 이 난초는 무명홍화라는데, 아, 정말 아름다운 난초입니다. 홍화에서 피는 그런 잎을 한번 볼까요? 은상을 받은 복륜화 채금입니다. 아, 색이 정말 이것도 선명하네요. 이 꽃은 백화소심
저도 이걸 키우는, 키우거든요.
백선입니다.
꽃 이거보다 큰데 좀 작게 나왔어. 이 참 꽃이 오래된 꽃인데.
아, 아직 녹색이 다 벗겨지지 않았는데 꽃도 크고 참 좋아 보입니다. 무명 수채 색설합니다. 이것도 꽃대를 엄청 달았네요. 또 다른 백화소심 백령입니다. 꽃대 네 대를 달았네요.
수채화 수담입니다. 이 난초는 수채색설 화랑입니다. 홍화 화랑하고 같은 이름이죠. 이 난초도 무명 수채색설로 되어 있네요. 아, 색설화가 이 꽃이 정말 화려하게 느껴집니다. 홍화 불꽃입니다. 완전 붉게 물들어오네요. 우수상을 받은 홍화 삼홍입니다. 꽃 세대에 홍색이 예쁘게 들었네요. 두화 일출봉입니다. 꽃이 정말 작네요. 수채화 환장이라는 난초입니다. 환장하겠네요, 정말로. 이 난초는 복륜화 명금보라는 난초입니다. 공심도 잘 붙었고 색도 황복련에 아주 진하네요. 황화소심 황금소네요. 이번 전시회 동상을 받았습니다. 화사한 색감이 참 좋네요. 황화색설 황비입니다. 지난 전시회 때는 다 안 피었었는데 이 전시회에서는 잘 피었네요. 주금화 청도입니다. 주금색이 정말 곱게 들었네요. 금상을 받은 황화 군항도입니다. 세대가 정말 색감 끝내주네요. 명품 황화입니다. 또 다른 태극선입니다. 아, 색감 정말 화려하네요. 꽃 여섯 대에 이렇게 아름다운 화형과 색감과, 아, 정말 아름다운 난초입니다. 복륜소심 지화도입니다. 정말 화형도 크고 색도 화려한 그런 난초네요.
황화 살구입니다. 아, 색감 정말 잘 들어왔네요. 이번 대회 우수상을 차지한 기화 광진이라는 난초입니다. 기이하게 생겼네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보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난초는 뭐 무명 산반 복색화라는데, 아, 특이한 무늬를 가졌네요. 주구마 홍옥입니다. 발색이 아주 잘 된 것 같네요. 복륜화 청륜봉입니다. 이야, 활색이 정말 화려합니다. 여섯 대를 달았네요. 뒤에는 동상을 받은 홍화 화랑입니다. 아, 색도 좋고 화형도 크고 옆 상태도 아주 상작 같습니다. 홍화 대홍보입니다. 화형이 정말 좋네요. 오늘은 다 명품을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태극성과 비슷한 색을 가진 복색화 지존입니다. 이번 대회 은상을 받은 황화 원명입니다. 화형도 좋고 색감도 잘 들어왔네요.
홍화 홍원입니다. 너무 좀 어두워 보이네요. 색감이 참 화사합니다. 수채색설 홍비단입니다. 꽃대 여섯 대가 정말 균형을 잘 이루고 있네요. 황화소심 관음입니다. 노란색이 정말 진하게 잘 들어왔네요. 금상을 받은 수채색설화 자미부인입니다. 색이 정말 화려하네요. 그 뒤쪽은 주금소심 미정소입니다. 홍화소심 천불소입니다. 색감이 참 맑네요. 황화소심 영춘소입니다. 어, 색설화 흑수정입니다. 설판이 자색으로 새카맣게 이렇게 보입니다.